안녕하세요. 무선물 알샤프입니다. 제품이 지금 TRX4인데요. 우리 TRX4가 1년이 안 됐는데 굉장히 굉장히 오랫동안 굴린 차같이 돼 있죠. 근데 굉장히 내공이 많이 쌓였죠. 이게 기어 박스가 메탈로 엄청났어요. 근데 이게 무겁잖아요. 그리고 기어 박스와 기어 박스 사이에 연결해주는 이제 구동계통인데 얘네들은 지금 그나마 괜찮아요. 보시면 부들부들하죠. 부들부들 부들 부들 부들. 근데 언젠가는 제가 보기에는 이게 all maintenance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게 일단 그냥은 아닌 것 같고 오래 가면 오래 가죠. 좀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베어링도 잘 움직입니다. 자, 잘 움직이죠? 부드러워, 완전 부드러워요. 보세요. 얘 움직이는데, 자, 트랜스 기어 쭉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같이 움직이죠. 이렇게. 그렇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안에 보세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뭔가 좀 느낌이 좀 휘하죠? 뭔가 좀 이상하죠? 이 안에가 지금 안 굴러갔어요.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 안에 찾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저께 같은 경우는, 자, 안 보이죠? 잠깐만요. 어제 같은 경우는 바닷물에 빠져가지고 문제였어요. 그쵸? 바닷물에 빠져가지고 문제였어요. 베어링도 돌아가나? 아, 베어링도 뻣뻣하네. 오, 베어링도 잠겼네요. 베어링도 잠겼어요. 근데 이 베어링 잠긴 것도 그렇고, 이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이거 안쪽에 이거. 이 안쪽 보세요. 이제, 짜잔. 이게 뭡니까, 이게. 와. 베어링이 터져가지고 베어링 알맹이가 기아에 꼈어요. 저 베어링 이쪽 안에 저 베어링이 아마 1150 아니면 1050일 거예요. 이 정도 사이즈면 잠깐만요. 베어링 좀 이쪽, 이게 베어링이에요. 베어링. 이게 베어링이에요. 베어링 들어가 있는 볼이었어요. 이게. 이게 볼, 자, 나와라. 이 볼이 하나하나씩 여기가 들어갔었어야 돼요. 여기 볼이 이렇게 하나. 볼 라인 보이죠? 라인. 이 라인에 볼이 여기 하나씩 들어갔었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이 볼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간 라인에 베어링이 터진 거예요. 이게. 터져가지고 이 안에서 기아에 이게 다 걸린 거예요. 이 기아가 이렇게. 그래서 안 움직였던 거죠. 세상에 살다 살다 이걸 처음 봅니다. 하여튼 이 내용으로 이 동영상 바로 볼게요. 우리 제가 실시간 방송하고 있고요. 실시간 방송에 우리 환희님께서 궁금해하시니까 동영상 바로 올리겠습니다. 바로 이거 차 이름은 TRX4예요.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니 이게 베어링 쎄 갈고 한번 청소 한번 할게요. 오케이. 띠용. 오, 난리 나죠? 그래서 이거 보여주니까 좀 그런데 잠깐만, 이번에 좀 특이한 거 보여주겠다 이거. 그렇죠? 오케이. 띠용.